네, 연수구청 한대호 감독부터 만나보겠습니다. 네, 감독님 축하드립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사실 경기 전에요, 올라온 팀들 중 가장 전력이 약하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. 거짓말 치신 건가요?
아, 아닙니다. 객관적으로 보면 저희 선수들이 나이도 어리고 전력상으로 가장 약한 팀이었는데 선수들이 아마 열심히 해줘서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난 것 같습니다.
네, 올해 많은 팀들이 우승 후보로 이 팀을 뽑았잖아요. 좀 어떤 이유 때문이었던 것 같고요. 또 어떤 것들이 우승으로 만들어졌던 것 같습니까?
아, 올 동계훈련 할 때 선수들이 정말 심기일전해서 올해는 단체전 꼭 우승하자고 했는데 이렇게 첫 시합에서 우승한 것 같고, 또 연수구의 그 삼십사만 우리 구민들하고 그 구청의 구청장님부터 어, 씨름단에 열화와 같은 성원을 보내주셔갖고 선수들이 거기에 기를 받아서 아마 이렇게 우승한 것 같습니다.
네, 그리고요, 연수구청에 참 훌륭한 선수가 많다라고 느꼈던 게요. 옆에 성현우 선수도 있지만 이 오늘 서남근 선수가 또 최고의 활약을 보여줬어요. 준결승전에서 일 초 남기고 승리를 가져왔는데 승리할 줄 알았나요? 좀 어떤 생각이 드시던가요?
저는 우리 선수들을 어, 일곱 명 선수 전원을 다 믿습니다. 어, 일 초가 남았다고 하던 일 대 영으로 지든 이 대 영으로 지든 우리 선수가 다 이긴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떠한 경우에서든 저는 우리 선수를 믿습니다. 예.
네, 올해만 벌써 인터뷰가 두 번째인데요. 끝으로 좀 이 자리를 빌어서 하시고 싶은 말 있으실까요?
예, 예. 그 우리 대한민국 그 전통 스포츠 씨름 사랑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고, 우리 더불어서 연수구의 연수구청 이재호 구청장님, 연수구의 그 삼십사만 구민 여러분, 인천광역시 씨름협회 임직원 여러분들 성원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 그리고 저희 선수들 하나하나 정말 열심히 해주셔서 대단히 고맙고, 어, 우리 씨름이 앞으로 발전돼서 전 세계에 널리 퍼졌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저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우승 다시 한번 축하드릴게요.
예, 고맙습니다.
네, 이어서 연수구청 성현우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아, 정말 대단합니다. 네, 설날장사, 태백장사에 이어서 점점 더 기량이 발전한 모습이에요.
네. 네. 네.
점점 더 기량이 발전한 모습인데 본인이 느끼기에 좀 어떤가요?
어, 저는 <clears throat> 이번에 작년에 성적이 좀 부진해가지고 올해 동계 동계 준비를 되게 선수들과 함께 다 열심히 해준 덕분에 이렇게 좋은 성적이 남는 것 같습니다.
네, 정말 결승전에서도 좋은 활약을 보여줬지만 또 준결승전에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. 이 상대 삿발을 놓쳤음에도 불구하고 네. 다리를 걸어서 넘어뜨리던데 어떻게 그 순간 좀 그런 기술이 나올 수 있는 거죠?
아, <laughs> 그거는 어, 어, 진짜 뭐라도 하나 잡아보자는 생각으로 <laughs> 잡았는데 어, 어떻게 잘 걸린 것 같습니다.
네, 경기장에서 다들 놀라는 분위기였는데 혹시 본인 스스로 느끼기에 장사 타이틀을 달고 난 전후 좀 마음가짐이라든지 좀 기량적으로 변화한 게 있나요?
어, 약간 부담이 되게 좀 많이 됐던 것 같은데 그 초심을 다시 잡고 다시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주려고 되게 준비를 좀 많이 했습니다.
네, 그리고 성현우 선수랑 오늘 인터뷰를 하게 되면요. 지난 장사 타이틀을 달고 나면서 좀 울면서 인터뷰를 잘 못했잖아요. 혹시 다시 한번 인터뷰를 하게 된다면 좀 이런 말은 하고 싶다라는 게 혹시 있었을까요?
아, 저번에 말 못했던 게 있었는데 저희 아버지가 연세가 되게 많으시거든요. <clears throat> 연세, 아, 잠시만요. <laughs> 아, <clears throat> 아버지가 연세가 많으신데 진짜 돌아가시기 전에 제가 한번 장사하는 게 진짜 꿈이었는데 그때 그게 갑자기 북받쳐가지고 <laughs> 말을 그때 못했던 것 같습니다.
아버님께 혹시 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?
네, 아버지, 어머니 사랑한다고 네, 말씀드렸습니다.
네, 오늘은 눈물 꾹 참고 인터뷰 아주 잘했습니다. 네, 끝으로 장사 타이틀을 단 이후 하루도 쉬지 못하고 또 바로 훈련을 했다고 들었어요. 네. 오늘 또 우승을 했잖아요. 이 기회를 빌어서 감독님께 혹시 바라거나 하고 싶은 말 있나요?
네. 아, 감독님은 항상 저희 선수들을 위해서 되게 잘 챙겨주시고요. 뭐 더 바랄 것도 없이 그냥 이대로만 해주시면 진짜 저희는 승승장구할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 앞으로도 응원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이렇게 연수구청 감독과 선수 모두 만나봤습니다.
자, 성현우 선수가 <laughs> 이 아버님 얘기가 나올 때마다 이렇게 눈물이 좀 북받치는 것 같습니다.
어, 다음에는 성현우 선수 아버님 연세 얼마인지 확인도 해봐야 되겠고, 어, 정말 효자 씨름꾼 아닙니까?
<laughs> 네. 그렇죠.
아버지가 연세가 많으시니까 정말 아버지가 살아생전에 본인이 씨름 선수를 해서 꽃가마를 한번 태워서 타는 모습을 보고 어, 선수 생활을 은퇴하고 싶다는 꿈이 이루어지고 나니까 감정이 폭발질 수밖에 없었죠.
그렇습니다. 또 저는 어, 한대호 감독의 이 인터뷰가 좀, 좀 기억에 남는데 이 선수를 믿는다는 표현을 정말 여러 번 했거든요. 어, 좀 감독 경험이 있으시잖아요. <laughs> 위원님 어떻게 들으셨습니까?
어, 일단 믿어야 됩니다. 그리고 형님 리더십이 가장 필요한 스포츠가 다른 스포츠도 다 똑같겠지만은 씨름은 몸과 몸, 살과 살이 맞대어서 하는 운동 아닙니까?
네.
그러면은 또 감독이 이 어린 선수들하고도 맞대어서 지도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믿고 서로 또 따라주고 이런 가운데서 좋은 결과가 있어지거든요.
네.
특히 뭐 오늘 뭐 방송 중에 저희들이 얘기하지 못했습니다만은 이 한대호 감독은 우리 씨름도 과학적으로 훈련을 해야 된다 그래서 선수들을 지난 동계훈련 중에 태릉 선수촌에 가서 어 직접 맞춤식 훈련을 해서 오늘 이렇게 좋은 또 결과를 얻었고, 어 형님의 리더십이 오늘 첫 대회를 어 멋지게 장식했는 것 같습니다.
아, 네. 그렇습니다. 자, 이제 내일도 이제 경기가 이어질 텐데요. 내일은 초등부 어, 두 시부터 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. 또 초등부 경기가 정말 재밌잖아요. <laughs> 네.
그렇죠. 내일은 정말 자연 그대로의 씨름을 볼 수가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
더 재밌습니다.
내일도 예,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자, 제사십팔 회 회장기 전국장사씨름대회 일반부 단체전 연수구청이 우승을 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신명수 해설위원, 캐스터 조진혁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